꼰대력 무한 폭발! 꼰대희의 막묵자.
안녕하세요. <laughs> 말씀이 없으시네요.
막묵자.
네.
아주 그냥 미소가 아름다운 청년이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이게 요, 요, 이 안에 있는 걸 이제 막 먹으면서 얘기를 하면 되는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 내가 이제 앞에 한 세 번 내 당해가지고 별로 뭐 이 음식에 대한 기대를 전혀 안 하고 이제 보는 게 나아.
음,
아, 떨린다. 뭐가 있을지 또. 우리 그 저 저 한번 열어봐.
알겠습니다.
어.
오, 괜찮은데요?
어? 이 양반들이 마지막에 감동을 주네. 이 진짜 개하는 거야.
<laughs> 네.
앞에 맨 처음에 연두부. 이거 비싸 보이는데? 수제인가? 난 요, 요 쪼꼬 쪼꼬 난 쪼꼬 좋아하거든. 어른이 먼저 먹기도 전에 임마 어디 사가지 없이 어? 이 매당이 몇 번이야?
죄송합니다.
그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
저 박인엽이라고 합니다.
박인엽. 박인엽.
네.
어디 박씨야?
반남박씨, 반남박씨라고 있습니다.
어? 어, 처음 들어봐. 어, 그, 그 파는 어떻게 돼?
참판공파
됐어. 됐어. 그 몇, 몇 살 손이야?
이십팔 대입니다.
됐어, 됐어. 통과. 됐어. 얘기 뭐 해볼 필요 없어. 아주 훌륭한 청년이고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대성할 거야.
네.
박, 박, 박 대표인가?
아, 저는 대표는 아니고 직원입니다.
응. 그, 저, 저, 귀찮다고 직원 보냈구만. 어?
제가 나간다고 우겼습니다.
아, 그래.
네.
잘했어, 잘했어.
대표만 나오라는 법은 없으니까.
그렇지. 그 뭐 무슨 회사야?
아, 저희는 패스트벤처스라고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회사입니다. 좀 빠르게.
아, fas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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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른 fast.
네.
아, 그러면은 투자 심사역. 이게 사실 좀 생소한 단어거든.
네. 심사역은 이제 하는 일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음. 두 가지.
그 첫 번째는 창업 기업들을 발굴하는 역할이고요.
어. 음, 음. 아, 디스커버리 하는구나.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내가 서울 와서 사람들 하도 영어를 많이 써서 내도 좀 영어 좀 쓰려고.
네.
어.
그래서 그 디스커버리 하는 역할이랑 그다음에 두 번째는 투자를 하면은 이제 그 팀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서포트하는 역할, 그 두 개를 많이 하고 있죠.
음. 예. 어. 어. 에이에스까지 하네.
네, <laughs> 맞아요. 네.
어, 그래. 어, 좋네. 그런 이제 회사들은 어떻게 디스커버리 하노?
음,
디스, 디스커버리 발견 맞지?
맞을걸요?
맞지?
네.
어, 잘못 쓴 거다.
저도 영어를 좀 약해가지고.
아, 니도 약하나?
<laughs> 네.
우리 구독자들 다 약해 보면은, 응?
그래.
직원들이 좀 약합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찾노?
음, 저희 회사는 특징이 어, 내부에서 프로덕트 프로그램을 많이 돌려가지고 회사들이 먼저 저희 회사를 좀 찾아주시게끔 하는 경우가 있어요.
투자할 회사는? 응. 어. 응, 응, 응.
그래서 스타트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laughs> 돌리고 있고요.
응.
다시 설명을 드리면
다 알아 듣고, 듣고 있는 거지? 에, 에, 엑셀.
한, 한 삼 개월 정도 동안 쉽게 말하면 저희랑 동고동락을 하면서 주, 어, 옆에서 같이 아이템을 빌딩 만들어 나가고 그다음에 좀 토론도 많이 하고 이런 프로그램으로 팀들이 많이 신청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어. 이제 여러 방법으로 열심히 회사를 찾아다닌 다음에는 이제 투자할 회사를 선택할 거 아이가.
네. 네.
그때는 이제 뭘 보고 선택하노? 선택 기준이 있나?
아, 뭐 대부분의 투자 회사가 다 비슷할 텐데 저희는 이제 시장이랑 사람을 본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응. 시장과 사람.
네. 이를테면 주식 투자를 해서 우리가 회사를 망하는 경우는 많이 보지는 못하잖아요.
어, 어,
근데 사실 스타트업 투자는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 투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위험, 고수익.
어. 고위험 고수익이라 하면 되지.
<laughs> 네, 고위험.
임마. 뭘 뭐 high risk high return은.
네.
어, 그래. 어, 됐어, 먹어야지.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어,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률이 되게 높아야 됩니다.
응. 어. 어.
그래서 큰 시장에다가 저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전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장은 어, 지금 얼마나 큰 시장인지 혹은 앞으로 한 오 년이나 십 년 있다가는 얼마나 더 커질 시장인지를 첫 번째로 좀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지. 어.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시장에서 이제 일 등이 될 사람을 저희가 찾아야 되니까 그 대표님은 얼마나 개인적인 매력을 가지고 계신 분인지, 뭐 예를 들면 얼마나 똑똑하신지, 또 얼마나 리더십이 있으신지, 얼마나 실행력이나 끈기가 출중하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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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의 인성도 보고 실력도 보고 여러 가지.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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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구나. 심사역을 얼마나 했어?
저 이제 일 년 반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일 년 반 정도 됐으면 그래도 그, 그 경력이 있으니까 딱 보면 이제 초기 올 거 아이가. 초기 오는 회사들이 있나?
음, 제가 만약에 유튜버에 투자한다면은 꼰대희의 일만 정도 대 촉을 보고 투자했을 것 같습니다.
어. 고맙다.
네.
진짜 고맙다.
네.
그래 또 봐주니 고맙네.
네.
그 투자 안 했잖아, 근데. 안 했잖아, 임마.
그때 제가 돈이 없었으니까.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저, 아까 그, 저, 서포트를 해준다. 응? 했는데, 투자하고 이제 보통 이 관리, 에이에스, 에이에스 어디까지 해주노?
네. 창업팀들이 대부분 많이 바라시는 게 사람이랑 돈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회사로 모시는 일, 그다음에 회사가 더 빠르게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돈을 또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는 일, 네, 두 개인 것 같습니다.
어, 어, 투자.
그래서 투자를 받은 다음에 또 돈을 다 쓰면 그 다음 투자를 받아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두, 다음 투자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뭐 멘토링을 해드린다든지 혹은 또 다른 저희 네트워킹을 활용해서 다음 투자사를 소개해드린다든지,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어, 후속 투자를 또 같이 참여하기도 합니다.
어. 어. 아, 이렇게 매칭도 시켜주고. 어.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고.
어. 어. 그래. 야, 그러면 뭐 매출이 뭐 좀 물어봐도 되나? 회사 매출?
저희 매출이요?
베스트 뭐지? 벤처스? 응.
오, 이거는 대표님께 허락을 받아야 되는 문제여가지고.
그래.
네.
거의 뭐 니는 그 내가 볼 때는 대표의 그냥 포로네, 포로. 여기 여기 포 포로도 지금 포로 입고 있네.
수족이죠.
어? 어.
<laughs> 네, 네, 네.
대표님의 포로야. 근데 요즘 듣자 하니까 요즘 그 저 투자 그 혹한기, 혹한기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던데 요즘 분위기가 좀 어떻노?
그쵸. 어, 이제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긴팔 입고 다니는데.
아, 어쩐지 어쩌, 어쩐지 와, 이게 지금 이 거의 이 재, 재질이 이 포로 이 재질이 거의 지금 안에 막 기모가 지금 있거든.
혹한. 네. 아, 이것도 추우니까.
완전 겨울옷인데 위기가 곧 기회다 이런 말이 있잖아.
네.
어? 좋은 회사 만나려고 이제 혈안이 지금 돼 있으니까 조만간 또 이 베스트 벤처스에 또 어?
네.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앞으로의 또 이제 그 계획, 계획이 있을까 이가?
네. 사실 저희는 시장과 반대로 행동해야지 더 큰 성장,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회사여서 쉽게 말씀드리면 쩐주가 뒤에 또 있다.
어, 어, 어.
네. 그래서 그 쩐주 분들을 작년 말에 모집을 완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총알이 많이 남아있다.
오.
그래서 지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때다.
아. 아, 이 투자 혹한기.
네.
어. 위기가 곧 기회니까 오히려 어, 움츠리지 않고 방어하지 않고 어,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네, 다른, 다른 분들은 좀 움츠려 계실 때, 네, 저희는 공격적으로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 저 그동안 뭐 저 서울경제진흥원의 우리 김현우 그 대표 동상, 어, 내보다 한 살 어린 그 오 학년 구 반 동상부터 스타트업 우리 그 저 저 두 대표들하고 오늘 이 박인엽 심사역까지 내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진짜 뭐라카노 도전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아, 난 너무 진짜 보기 좋고 칭찬해주고 싶어.
아, 네, 네, 네. 네.
베스트 벤처스와 우리 박인엽 심사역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자, 하나, 둘, 셋, 지원하자!
지원하자!
꼰대력 무한 폭발! 꼰대희의 막묵자.